정부가 코로나십구 재유행 진정세를 계기로 일부 남아있던 실외 마스크 착용 의무를 완전히 해제했는데요. 정부 서울청사에서 열린 코로나십구 중앙재난안전대책본부 회의에서 다음 주 월요일부터 야외에서의 마스크 착용 의무를 전면 해제한다고 밝혔습니다. 지금까지는 실외라 해도 오십 명 이상 모이는 야외 집회에 참여하거나 공연과 스포츠 경기를 관람할 때에는 마스크를 의무적으로 착용해야 했으나 상대적으로 낮은 실외 감염 위험을 고려해 행정 절차를 거쳐 다음 주 월요일부터 해제한다고 했습니다. 하지만 실내에서의 마스크 착용 의무는 당분간 유지됩니다. 독감 환자의 증가와 겨울철 코로나십구 재유행 가능성 등을 고려했다며 실내 마스크 착용은 손 씻기, 주기적 환기와 더불어 여전히 감염 예방을 위한 최선의 방역수단이라고 설명했고, 전국에서 약 일만 명을 대상으로 항체 양성률을 조사한 결과 백신 접종과 자연 감염을 통해 약 구십칠 퍼센트가 항체를 보유한 것으로 나타났다고 밝혔습니다. 특히 자연 감염에 의한 항체 양성률은 약 오십칠 퍼센트로 같은 기간 확진자 누적 발생률 삼십팔 퍼센트보다 약 십구 퍼센트 높게 나타났다며 이는 이십 퍼센트 내외의 미확진 감염자가 존재한다는 의미라고 설명했습니다. 앞으로도 항체 관련 장기 추적 조사를 실시하는 등 데이터를 지속적으로 축적해 감염병 대책 수립에 활용하겠다고도 덧붙였습니다. 그러면서 지금도 이십일만여 명의 국민께서 재택치료를 하고 계시고 요양병원과 시설에 계신 삼십육만 어르신들께서는 면회 온 자녀의 손조차 잡지 못하는 상황에 직면하고 계신다며 방역당국이 긴장을 놓지 않고 분발해야 하는 이유라고 했습니다. 이어 코로나십구를 완전히 극복하는 날까지 정부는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다고 강조했습니다. 실내 마스크 해제를 두고 전문가들 사이에서 아직 이견이 있는 것으로 전해졌는데요. 여러 호흡기 감염병이 동시에 유행하는 멀티테믹과 코로나 칠 차 유행 가능성을 배제할 수 없지만 코로나십구 팬데믹 종식에 대한 기대가 커지고 있는 중입니다. 중앙재난안전대책본부 코로나십구 특별대응단장 또한 이제 일상전환 논의가 필요한 시기로 전 세계적 흐름에 뒤처져서는 안 된다면서 일상전환에 대한 논의를 본격화했습니다. 아직 실내 마스크 해제 등은 시기상조라는 의견도 있지만 코로나십구 재유행이 감소세로 접어들면서 시민들 사이에서의 기대감은 커지고 있습니다.